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자, 요즘에 방영 중인 드라마 가운데 스틸러라는 제목의 드라마가 있는데요. 제목 들어보셨나요? 자, 스틸러의 주연 배우는 바로 주원입니다. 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코너는 채널 반주원, 그리고 주연 배우는 네, 주원이란 이름. 둘 사이에는 약간의 이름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 스틸러는 부제가 붙어 있죠. 7개의 조선 통보라는 바로 부제입니다. 자, 이 드라마는 문화재를 소재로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독특한 소재이기도 하죠. 도난, 환수, 그리고 문화재 관리팀이라는 생소하지만 흥미로운 내용으로 드라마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주원 배우뿐만이 아니라 이주우라든지 조한철, 김재원, 최화정, 그리고 이덕화 배우 등이 출연하는데요. 오늘은 드라마에서 다루어지는 내용들이 실제 우리 옆에서 현실 속에서도 존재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문화재란 뭘까요? 우리가 흔히 문화재라고 하는 것은 문화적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인류 문화활동의 소산입니다. 흔히 머릿속에 떠올리는 건축물이라든지 각종 도자기, 또 유물부터 형태가 없다고 해도요. 과거로부터 전해지는 노래, 풍속 같은 것들도 문화재에 포함이 되곤 합니다. 문화재보호법 제2조 1항에서는 문화재란 인위적이거나 자연적으로 형성된 국가적, 민족적 또는 세계적 유산으로서 역사적, 예술적, 학술적 또는 경관적 가치가 큰 것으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문화재는 고유의 역사를 간직한 하나뿐인 귀중한 유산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2022년 국감 브리핑 조사 결과에 따르면 15년간 국내 문화재 도난 사건이 무려 100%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발표는 대단히 큰 충격을 남겼는데요. 회수율은 안타깝게도 21.8%에 불과하다니 이 부분이 더욱 놀랍죠. 우리나라는 문화재청을 중심으로 인프라 구축을 통한 문화재 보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문화재를 도난당했거나 도난당한 문화재를 발견했을 경우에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문화재청 안전기준과 문화재 사범 단속팀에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전화번호는 080-290-8000번입니다. 이게 아니라면 문화재청 홈페이지에서 신고서를 다운받아 작성한 후에 문화재청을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전달하는 방법도 있겠죠. 제보자의 신분 또는 제보사항에 대해서는 비밀이 철저히 보장되고 제보를 이유로 어떠한 불이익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몰수한 문화재의 평가금액에 따라 약간의 보상금액도 산정된다고 하죠. 도난문화재를 확인하고 다시 회수하는 과정의 중심이 되는 것은 1972년에 창설된 문화재청 사범단속반입니다. 경찰인지 문화재청 공무원인지 헛갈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후 문화재청 업무 적합성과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배정이 된다고 하죠. 신고를 받으면 검찰, 경찰과 함께 합동으로 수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2022년 기준으로 단속반은 14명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이마저도 상당수가 수사와는 무관한 학예 연구사의 겸직 형태여서 그 안타까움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보다 전문적인 교육과정 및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바로 이래서 높아지고 있는 것이죠. 문화재 범죄 역시 점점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루트 혹은 인터넷을 통해 비트코인으로 비밀리에 거래되는 경우까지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문화재를 소장하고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촬영과 목록화라고 합니다. 가지고 있는 문화재를 다각도에서 촬영한 후에 list up을 하면 도난 후에 되찾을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고 하니 절대 잊지 말아야겠죠. 끊임없는 수사와 노력으로 도난당한 문화재를 되찾은 예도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조선 중기에 그려진 세계지도인 보물 만국전도가 그 주인공인데요. 1993년 동대문구 휘경동 함양박씨 문중에서 지도와 1800년대 서책들을 도난당했습니다. 골동품업자 아내가 운영하는 식당의 벽지 안에 숨겨두었다고 하는데요. 경찰과 문화재청 사범단속팀이 공조해서 25년 만인 2018년 드디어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문화재를 보호하는 방법 중 또 하나, 바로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죠. 이동 중에 발생하는 소실이나 훼손과 관련해서 소장품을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불에 취약한 목조 건물은 화재보험에 따로 가입하기도 합니다. 문화재에서 촬영을 진행하거나 공연을 할 경우에도 필수로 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문화재를 관리하는 주무관청에서 문화재 손실에 대비한 보험을 요구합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마련돼 있지 않아서 전시 중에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다거나 보험 자체에 가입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더욱 안타까운 사실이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문화재 도난과 환수는 우리나라를 넘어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요. 문화재 환수는 절도, 밀반입, 전쟁과 같은 경로를 통해서 유출된 문화재를 원래 소유했던 국가가 다시 돌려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화재 환수와 관련된 국제협약으로는 1970년 유네스코가 채택한 문화재 불법 반출입 및 소유권 양도금지와 예방수단에 관한 협약, 그리고 1995년에 채택한 도난 및 불법 반출 문화재에 관한 유니드로와 협약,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당사국은 문화재의 불법적인 반입과 반출 및 소유권의 양도가 그 문화재 출처국의 문화유산을 고갈시키는 주된 원인의 하나이며, 국제협력은 이로부터 발생하는 재위험으로부터 각국의 문화재를 보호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의 하나임을 인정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다만 문화재를 반환하고 환수하기 위한 국제적인 약속, 즉 협약은 있지만 법적인 효력과 같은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최근 프랑스와 독일 등을 중심으로 과거 식민지로부터 반출한 문화재를 적극적으로 돌려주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는데요. 2021년 프랑스는 서아프리카 베냉 문화재 26점을 반환했고요. 독일도 2022년부터 현재까지 수백 점의 문화재를 식민지였던 아프리카 국가에 돌려주고 있습니다. 민간 차원에서의 자발적인 움직임도 아주 활발해졌다고 하는데요. 꼭 법에 의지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방법을 활용할 수 있게 된 거죠. 대한민국도 문화재청 산하 특수법인을 통해 문화재 환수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외 소재 문화재 재단을 만들어 실태를 조사하고 있고 세계 곳곳에 우리 문화재를 발굴하고 알릴 수 있도록 체계적인 연구를 진행하고 있죠. 또한 매입, 경매, 기증 등 다양한 방법으로 문화재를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문화재 도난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조금은 생소한 분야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흥미로우셨나요? 문화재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보물입니다. 그 안에 담겨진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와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할 텐데요. 반주원의 유쾌한 한국사, 문화재와 관련된 다채로운 이야기를 시리즈로 만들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에 공개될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바로 어떤 문화재가 주인공일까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죠? 아직은 제가 애기애기한 유튜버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강요하는 부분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라고 하죠. 알찬 컨텐츠와 함께 돌아올 수 있도록 다양한 의견도 올려주시면 채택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